오늘 우리가 크리스마스 데이트할 펜션입니다. 뭐야, 머리띠 부러졌는데? 기대해주세요. 오늘 바베큐 아주 맛있게 굽겠습니다. 고기도 옆구리가 지금 시려요. 보이세요? 고기도 지금 옆구리가 시려. 여기 마늘 끼워줄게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짠! 나 근데 오늘 너무 좋다. 지금 이 순간. 오늘 우리가 크리스마스 데이트할 펜션입니다. 따라다라따. 침대만 보면 자취방인데? 따라라라. 테이블 겁나 이쁜데? 그러고 여기서 바베큐 먹습니다. 야, 잠깐만. 문제가 있어. 밖에 존나 추워. 저기서 히노키탕 가다 얼어 뒤지는 거 아니야? 짠! 우리가 오늘 데이트할 곳입니다. 뭐야, 머리띠 부러졌는데? 야, 수도꼭지가 안 되는데? 아, 방금 전화 드렸었는데 6시 지금 지나서 물 가능한 거잖아요. 수도꼭지가 안 움직이는데요? 네. 아, 알겠습니다. 얼었대. 수도꼭지가 얼어가지고 이따 숯불 가지고 오실 때 해주신다는데?
이거 다 녹았으니까 네, 이제 뜨거운 물 쪽 나오는 거 손으로 확인하셔가지고요.
네.
네, 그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야채 준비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 바베큐 아주 맛있게 굽겠습니다. 에? 야채 시원한 물로 하라고요? 손실인데? 그렇던 방법이. 천재! 인간은 도구를 쓸 줄 알기 때문에 동물이 아닌 인간인 겁니다. 도구를 쓰지 못한다면 그것은 고릴라와 다름이 없는 것. 버섯은 이거 꼭다리 따가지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왜 이러지? 국물 생긴... 어? 이거 왜 까만 부분이 안 나오지? 어, 됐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원래 이렇게 따줘야 되는데 방금 저 버섯이 불량이네. 여기다가 야채를 예쁘게 손질해서 담아볼게요. 이거를 따서 구우면은 여기 안에 국물이 생겨요. 여기 안에. 그게 진짜 맛있거든. 시원하게 땄습니다. 마늘 손질 갑니다. 마늘은 한번 갈라줄게요.
여러분 쫄지 마세요. 칼질하다가 전 방금 쫀 게 아닙니다. 이 작은 칼이 없어 지금. 요리할 때 겁내면 안 돼. 이 스피드 올린 거 보세요. 어? 보세요. 스피드 올라간 거 보시라고요. 저는 제 칼질을 믿기 때문에. 누가 한 입 베어 먹었냐? 마늘 손질도 끝. 그다음 과일을 잘라볼게요. 죄송해요. 아, 들었어? 아, 나 밥 아까 먹었는데 배고파. 들었어? 빨리 말해. 들었냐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르면 되나? 이거 귤인가? 이렇게 까면 되네. 왜 쉬운 길을 두고 어려운 길을 가려고 했는가. 자, 이제 이쁘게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아까 화장실 갔다 오면서 손 닦았습니다. 어차피 내가 먹을 건데 뭔 상관이야. 야, 이거 한 덩이였네. 아유, 그냥 먹어버려. 아우, 존나 셔, 씨. 하이볼 해먹을라 했는데 레몬 까먹고 안 사왔는데 이걸로 해도 되겠는데? 이건 뭐지? 이거는 뭐 귤인가? 귤이 왜 이렇게 커? 우와, 나 귤을 이상하게 까버렸는데? 이게 왜 이래? 귤이 막 다 비슷하게 생겨놓고서는 누구는 오렌지, 누구는 천혜향, 누구는 한라산.
뻐끔 상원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한라산이 아니라 한라봉이라고.
아, 그러니까 한라산에서 나온 한라봉. 눈에 비타민 좀 양보했습니다. 이 녀석 반항이 아주 거센걸? 잘근잘근 씹어먹어주겠어. 귤 껍질 빼고 다시 모조리 다 씹어줄게. 아, 나 돌겠다. 진짜 미치겠다. 김치. 잘지선에 따라서 이런 가위로 고기를 어떻게 잘라? 아, 여기 한 조각이 걸려있어. 아, 뭐야. 이거 그 방부제잖아. <laughs> 어쩐지 존나게 안 나오더라. 고기. 따라따라따. 한 돈입니다. 이게 뭐야? 누가 여기 오줌 받아놓고 갔는데? 뭐야? 세제야? 씨발. 깜짝이야. 나 진짜 오줌인 줄. 보통 펜션 주인분이 저런 데까지 막 열어보진 않잖아. 자, 이제 야채 손질은 끝났습니다. 대망의 고기 구울 시간이군요. 숯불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 와, 추워.
가평 왜 혼자 갔냐고? 남자친구가 없으니까, 씨! 자, 고기를 굽겠습니다. 아, 소금이 없어서 큰일 났네. 이거 버섯 국물에 소금이 있어야 맛있는데. 고기도 옆구리가 지금 시려요. 보이세요? 고기도 지금 옆구리가 시려. 여기 마늘 끼워줄게요. 그 주덩이 다 하자. 이대로면은 언제 기다려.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어? 이거 어떡해? 이거 달라붙는데? 왜 이러, 왜, 야, 왜. 왜 이렇게 화가 났지 갑자기? 아, 막아, 막아. 오케이. 막아버렸습니다. 아! 아, 마늘. 연금술 했어, 연금술. 아, 연금술 2. 두 번째 연금술. 아, 연금술 3. 아, 연금술 4. 이러다 마늘 다 사라지겠다. 연금술 5. 연금술 6이다. 야, 연금술 7. 우후, 연금술 8. 고기 커팅식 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익은 건가? 조명 때문에 안 보이지? 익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안 익었는데? 조명 끄고 구워야겠다. 조명에 속고 있었어. 생고기인데 안에? 봐봐. 이거 안에 생고기잖아. 야, 이렇게 하던데? 여기 세 개는 익은 것 같아. 익은 애들 접시에 담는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개빡치는 게 후라이팬에 굽는 것보다 불에 대놓고 굽는데 왜 더 오래 걸리는 거야? 아니 잠깐만, 개빡치네? 야, 후라이팬에 굽는 것보다 더 왜 오래 걸려? 불에 대놓고 굽는데. 자, 쌈을 싸보겠습니다. 상추 위에 고기 올리고 쌈장 올리고 마늘 올리고 온천에다 고기 넣어서 수비드 해 먹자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그냥 한번 먹어봐야겠다. 목살 바베큐인데 저번에 펜션에서 먹은 거랑 다른데? 맛있긴 한데 삼겹살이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야, 아, 고기 씨발. 이번 건 맛있는데? 고기가 맛이 다 다른데? 아, 소금 없어서 그런가? 삼겹살은 소금 없어도 그 기름 맛이랑 이런 게 맛있긴 했는데 목살은 소금 없어서 그런가 봐. 버섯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버섯 안에 이렇게 국물이 보이거든요? 보이지? 찰랑찰랑한 거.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아주 먹으면 힘이 솟구칠 것 같은 맛입니다. 아, 하이볼 만들어볼까? 소주랑 사이다를 섞어보겠습니다. 너무 많아? 이게 바로 소주 하이볼이라는 것이다. 소주볼. 저는 사이다를 끝까지 채워. 바로 한번 맛을 볼게요.
싸늘하다.
오렌지 넣어볼까? 아, 레몬을 깜빡했는데 아까 이거 먹어보니까 맛이더라고. 레몬 대신에 넣어도 될 것 같아서. 색깔 바뀐 거 보여? 다시 한번 짜내볼게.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짠! <laughs> 소주를 너무 많이 탔나 본데? 나 떴어. <laughs> 여러분, 상추쌈 짠! 히로시 연기 때문에 안 보여. 아! 고기 먹고 그거 해야 되는데 오로라 불멍. 님들아 9시 되면 말해줘야 돼요. 진짜 약속. 이건 우리끼리의 약속. 이거 안 지키면 배신자. 9시인데? 야, 고기 빼. 그 불멍 해야 되는데. 불멍 사왔단 말이야. 아! 여러분 진짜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1년에 한 번 있는 크리스마스에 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짠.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니 여기 봉지째 넣으라고 써있더라고요. 이거 숯불엔 안 되는 거야? 내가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펜션 바베큐에 하는 건데 이거 맞냐고 물어봤잖아. 아, 내가 아까 마트에서 분명 물어봤단 말이야. 어, 딱 좋아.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씨. 뜨거운데. 아, 뜨거워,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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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아. 견뎌. 야, 온몸에서 연기가 막. 내가 흑마술사다. 아, 좋다. 인생 뭐 있냐? 이것이 무릉도원일세. 근데 나 보여? 연기가 너무 심하다. 안 보인다, 화면이.
나도 채팅창이 안 보여. 님들도 제가 안 보이죠? 나 혼자서 이러고 힐링해서 죄송해요. 나 근데 오늘 너무 좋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너무 행복해 진짜. 한잔합시다. 짠. 지나간 남자들은 잊고 새로운 남자를 찾자고? 남자를 그렇게 안 찾고 있긴 해. 존나 귀신 같은 거 있다? 내가 행복해하니까 시청자 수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 몇 명 있다니까? 못 잡아먹어 안달인 새끼들이. 무서운 얘기 해줄까? 이거 옛날에 들은 건데 나 이거 듣고 진짜 잠을 한 일주일을 못 잤는데 브금 하나 깔고 무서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잘 때마다 자꾸 가위를 눌리는 거야. 귀신이 목소리가 들린대. 귀신이 자꾸 뭐라고 뭐라고 속삭인대. 그 내용이 불경 같은 거를 자꾸 외운다는 거야. 귀에다 대고 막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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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 관세음보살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기독교인인가 그래가지고 교회를 간 거야. 그래서 가서 이제 목사님한테 요즘 자꾸 가위를 눌립니다. 저는 기독교인인데 자꾸 제 귀에다 대고 불경을 자꾸 외운다 막 이렇게 말을 했더니 목사님이 하는 말이 그러면은 지금부터 주기도문을 거꾸로 외워가지고 귀신이 와서 불경을 외우면은 그 주기도문 거꾸로 외운 거를 너도 같이 말을 해라 이렇게 말을 해준 거야 목사님이. 그래가지고 밤이 돼서 귀신이 또 와가지고 불경을 막 외운 거야. 그래서 또 잠이 깨서 그 귀신 목소리를 듣고 주기도문 그 거꾸로 외우는 거를 자기도 이제 막 샬라샬라샬라 주기도문 거꾸로 외웠어. 근데 귀신같이 불경 외우는 게 조용해진 거야. 그래서 평소에는 귀신 목소리가 들리니까 무서워서 눈을 못 떴었는데 조용해졌잖아. 그래서 목사님의 말씀이 통했나? 진짜로 갔나? 그러고서는 눈을 이렇게 살짝 떠본 거야. 근데 그 귀신이 배 위에 앉아가지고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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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대요. <laughs> 아 무서워. 노래 꺼. 야 내가 무서워서 못하겠다. 아 씨, 오늘 같이 잘래? 아 나 혼자 못 잘 것 같아. <laughs> 하지 말라고 씨발. 물속에 뭐, 씨. 아이고 씨, 바구니. 나는 개인적으로 귀신보다 사람이 더 안 무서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람보다 귀신이 무서운 타입이야. 왜냐면은 사람이면은 씨발 나도 같이 싸우기라도 해볼 수 있지. 칼 들고 쫓아오면 나도 씨발 바구니로 존나 이 족지랄이라도 떨 수 있잖아. 근데 귀신은 답이 없다. 그래서 나는 귀신이 더 무서워. 산타 할아버지께 영상편지 남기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2022년, 지금 몇 년도죠? 2022년이야? 2023년이야? 산타 할아버지 2022년도 12월 25일이 이렇게 끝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도 혼자 가평에 펜션 놀러 왔었는데 올해도 변한 게 없군요. 내가 작년에도 기도했잖아. 남자친구 달라고. 아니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한테 따지는 건 아닙니다. 제가 부족한 탓이라는 건 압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할아버지께서 선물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태어나서 한 번이라도 저에게 선물을 주신 적이 있습니까? 내년 크리스마스에는 꼭 남자친구라는 선물을 주셔서 이렇게 절 크리스마스에 쓸쓸하게 보내게 만들지 말아주소서. 저의 간절한 마음이 들리셨다면 할아버지 내년 크리스마스엔 저도 연애란 거 하면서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억울하네요. 왜 나만 선물 안 줘? 아, 산타 할방, 하라봉, 하라방. 나도 줘라, 남친. 아, 한 3시간, 아, 2시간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고 싶다. 히노키 다시 하고 싶다. 아, 아쉽다. 뜨거운 물이 안 나와. 하는 것도 무서워. 기다려봐. 뜨거운 물로 몸 좀 녹여놓고 나가. 물에 푹 담갔다 나간다. 야, 엉덩이 왜 이렇게 시리냐? 뭐야, 엉덩이 왜 나와있어? Twerking 보여줄까?
아, 안 돼!
도핑한 다음에 한 번에 나가는 거야. 나간다. 아, 씨, 잠깐만. 아, 존나 추워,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나가는 거야, 모치야. 이러다 너 죽어 저체온증 온다. 하나! 둘! 둘의 반! 둘의 반의 반의 반! 둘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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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둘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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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러다 씨발 이 계속 쪼개서 없어지겠다. 이라는 숫자가 소멸되겠다. 내가 계속 쪼개가지고. 하나, 둘, 셋! 목욕탕 갔다가 나올 때 님들은 혹시 바나나 우유 파세요? 커피 우유 파세요? 짜자잔. 서울 우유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이모이 뀨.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이고 써네요. 이렇게 먹으면 살 진짜 금방 찌는데 크리스마스에 원래 맛있는 거 먹고 그러는 거잖아. 그러니까 괜찮아. 와일드바디 끝. 나 근데 방금 아이스크림 진짜 빨리 먹었다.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아, 미안해요. 아, 추워, 씨. 아이스크림 먹었더니 갑자기 존나 추워. 내 남친이 막 이렇게 여자 패딩 지퍼 올려주는 거 괜찮니 아니냐 그거 말하는 거지? 아유, 씨. 지퍼 올려주다가 하늘나라로 올려보내야겠다. 그게 내 친구건 뭐건 씨팔 걔네들이 손이 없어 발이 없어 그걸 왜 해줘. 그 말이 안 된다니까? 김을 싸서 다른 여자 입에 넣어준다고? 와, 그거는 정말 자기가 죽고 싶은데 자기 혼자 자살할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네가 날 좀 죽여줘라 약간 그거 같은데? 그거는 진짜 미친 거지. 상상만 해도 닭살 돋았어 지금. 너무 소름 끼쳐서. 그리고 나는 이 패딩 지퍼 좆지랄 떨지 말라 그래. 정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 예? 자, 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왜 안 되노? 이렇게 해서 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서 하면 돼. 근데 뭘 패딩 지퍼를 못 해가지고 뭐 껴주니 많이 하고 있어. 지 여친 반수나 잘할 것이지. 한잔하겠습니다. 내가 구운 것보다 전자레인지 돌린 게 더 맛있네. 야무지게 먹어야지. 짠. <laughs> 외롭다. 여긴 너무 공허해. 두치도 없으니까 진짜 공허하다. 어떻게 자? 여기에 두치가 없으면 못 자. 내 강아지, 내 푸들, 내 갈색 푸들, 그 두치. 안락사 당하기 전에 내 덕에 살았던 두치. 감사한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맨날 잘 때 밟고 다니고, 맨날 두치는 잘 때 내 얼굴 밟고 다니고. 강아지는 사랑이다. 뭔 말인 줄 아세요? 나도 강아지야. 강아지 데리고 와서 강아지한테 뭘 얼마나 기대하십니까? 동물농장에 나온 막 양말 갖고 하면 양말 갖고 오는, 막 리모컨 갖고 하면 리모컨 막 왕왕 물고 오는 강아지를 바라고서는 저를 보지 마시라고요. 님들도 동물농장 볼 때 우리 집 강아지가 저랬으면 하면서도 바라지 않잖아. 나도 강아지야. 그런 천재견 바라고 강아지 키우는 거 아니잖아. 나도 1티어 여캠 바라고 날 안 보잖아. 그저 강아지 사고 쳐도 이씨 존나 화딱지 나도 결국에는 강아지가 뭉 하면은 풀잖아. 나도 그렇게 봐달라고. 구복치가 잘못하고 모자라도 구복치가 응? 이러면은 그냥 봐달라고. 어? 혼자 실망하고 떠나고 기대하고 떠나고 이러지 마시라고요. 아까 누군가 그 말을 했었습니다. 구복치 네가 사람 새끼냐라고요? 앞으로 사람 새끼 안 하겠습니다. 강아지 하겠습니다. 한 번 데리고 와서 입양했으면 그때부터는 어쩔 수가 없어. 어쨌든 네가 선택한 강아지 네 평생 키워야 되듯이 네가 선택해서 나한테 팬가입하고 시청하기 시작했고 했으면 그 평생 날 봐라. 짠. 아야, 아, 뭐 소리 났어.